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이제 브론즈 오 레벨 했고 브론즈 사 했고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브론즈 삼 시작하는 날입니다. 이제 브론즈 삼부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엄청 난이도가 쉽지는 않아서 아마도 좀 그래도 고민해보고 푸는 문제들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희 이클립스에서 이제 브론즈 오, 사 했던 것처럼 패키지 하나 만들어 볼게요. 우리 브론즈 삼 이제 처음으로 시작을 하겠죠? 브론즈 삼 만들고 오늘 저희 첫 번째 시간이니까 Day 일 만들겠습니다. 만들어 놓고요. 저희 오른쪽에서 그 문제도 세팅을 해야겠죠. 여기에서 백준 온라인 저지 들어오신 다음에 로그인 하시고 문제에서 전체 문제 옵션 클릭하신 후에 맞은 사람 브론즈 삼. 근데 저는 그냥 이거, 어, 편하게 하려고 사람들이 많이 푼 거 위주로 여러분들께 강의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실시간으로 바뀌긴 하더라고요, 랭킹이. 뭐 그래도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론즈 삼 체크하시고 맞은 사람 한 다음에 적용하시면은 이제 문제가 쭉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곱셈이라는 문제인데요. 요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Java 클래스 생성을 해야 되는데요. BOJ 문제 번호가 이오팔팔, 이천오백팔십팔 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메인 함수까지 만들고 나서 한번 문제 봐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읽어보면 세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통하여 이루어진다. 일과 이의 위치에 들어갈 세 자리 자연수가 주어질 때 일과 이의 위치에 요 두 개의 위치에 들어갈 세 자리 자연수가 주어질 때 삼, 사, 오, 육 위치에 들어갈 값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의 자연수가 주어지면 요 삼, 사, 오 관련된 요 세 개의 애들을 출력하고 마지막에 육 번까지 이렇게 출력해주면 되는 거예요. 문제 자체는 굉장히 이해가 어렵지 않죠? 그럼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한번 저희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냥 생각해 봤을 때는 저희가 알고 있는 수학 곱셈을 이용해 가지고 잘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Java 언어로 어떻게 표현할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두 개의 예제를 입력을, 요 두 개의 int 값을 입력을 받아야 되는데 보통 곱셈을 할 때는 요 int 값, 요 위에 거 있는 요거에다가 요 오를 곱하고 팔을 곱하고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면 잘 가져올지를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일단 입력을 받아야 되니까 스캐너를 하나 만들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거 사칠이 요거 있잖아요. 첫 번째 거는 그냥 받으면 될 것 같아요. int형으로 바로. 그 다음에 어, 뭐 첫 번째 거니까 이렇게 받을게요. 근데 두 번째 거를 받을 때 약간 좀 다르게 받고 싶은 게, 이거는 요거 두 개를 바로 곱하면 얘가 바로 나올 거예요. 아마 그냥 곱셈을 하면 얘가 나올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요거 하나하나 하나를 제가 따로따로 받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는 이렇게도 받을 수 있잖아요. 저희 뭐 string sc 점 next 뭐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string 값으로 받아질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얘를 좀 자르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여러분? to character array라는 걸 써서 자를 수 있어요. 그쵸? 자른다는 게 이제 저는 캐릭터 배열로 나타내고 싶다, 이런 뜻이었어요. 그럼 요거 당연히 에러가 나겠죠? 얘는 character array인데 얘는 string이니까. 그래서 얘를 character array로 바꿔줄게요. 그렇게 하면 여기에 영 번째 값, 일 번째 값, 두 번째 값에 삼팔오가 들어올 거예요. 그쵸, 여러분? 그 다음 그 약간만 이쪽으로 조정을 할게요. 코딩하기 쉽게. 아이고, 잠시만요. 자, 조정을 살짝 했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저는 for문을 돌려보겠습니다. for문을 왜 돌리느냐? 뭐 세 번 돌려도 이게 사, 세 자릿수 세 자릿수라고 정해져 있어서 사실은 세 번을 그냥 돌리면 됩니다. 영부터 삼, i plus plus. 뭘 하고 싶은 거냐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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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해주려고 해요, 여러분. 그렇게 할 때 요 second에 있는 애를 가져오면 되거든요. 어떻게 할 거냐면 int temp는 second에 있는 거에 i 번째. 근데 i 번째 하면 여러분, 여기서 저희가 살짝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얘를 얘를 요걸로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 삼팔오가 들어오게 되면은 삼팔오에 영 번째가 삼이 되고 첫 번째가 팔이 되고 두 번째 게 인덱스 두 번째 게 오가 돼요. 그쵸, 여러분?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 처음에 i 번째부터 곱하게 되면은 요 뒤에 거 삼 먼저 이렇게 곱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 곱셈할 때 어떻게 돼요? 일의 자리 숫자부터 곱셈을 하게 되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래서 앞에서부터 곱해주는 게 아니라 뒤에서부터 곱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좀 거꾸로 할게요. 이부터. 인덱스가 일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배열에서 영 번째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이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그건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영보다 크다로 바뀌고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바뀔게요. 그럼 여기서 이 for문에서 처음에 가져오는 거는 이 예제로 봤을 때 삼팔오를 기준으로 오부터 가져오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캐릭터기 때문에 integer 점 parseInt로 int 값으로 변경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요거 형변환이 안 맞아서 에러가 나잖아요. 근데 요 parseInt 할 때는 요 안에가 string이어야 돼요. 근데 여기 보면은 캐릭터인데 string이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런 거 나오잖아요. string 값을 string value를 뽑아오는 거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럼 자, string value of 요 캐릭터에 있는 값 중에서 string value를 뽑아오세요. 요런 거기 때문에 같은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뽑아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해줘야 될 건 뭐예요, 여러분? 처음에 얘를 출력하고 싶으면 얘는 뭐예요? 사칠이 곱하기 오죠. 그러면 첫 번째 값 곱하기 temp를 하면 이 값이 출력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칸 더 가서 이 값도 당연히 이 for문을 돌면서 이 세 개의 값은 출력이 될 거예요, 여러분. 그죠, 여러분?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 값 있잖아요. 요 값은 사실은 그냥 요거 두 개 받은 거에서 곱해도 이 값이 나오는데 어, 문제에서 아마 요구한 거는 이거, 이거, 이거를 잘 더해서 얘를 한번 나오게 해봐 요런 뜻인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은 이거 곱, 첫 번 일의 자릿수 곱한 거, 일의 자릿수 값에서, 결과값에서 그 다음 자릿수를 곱한 거를 더할 때 얘는 얘를 이, 이거랑 이 사칠이 곱하기 팔을 할 때요. 얘는 팔십을 곱하는 거니까 뒤에 영이 하나 숨겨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십을 곱해서 이렇게 더해주잖아요. 한 자리를 이쪽으로 shift 해가지고. 이거 곱셈이니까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는 요 삼, 사, 오를 더하는 거를 요 삼, 사, 오를 더해서 이 육이 나오는 거를 요 for문 안에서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 sum을 일단 하나 만들어주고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일의 자릿수니까 뭐 수 일의 자릿수니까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할게요. sum은 sum에다가 요 값을 더해주는 거예요. 결과값이죠. 요 값을 더해주는데 자릿수를 요 자릿수를 여기에 대한 결과에 자릿수를 곱해서 더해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수 이렇게 하면 처음에는 이삼육공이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돌 때 이삼육공이 아니라 이삼육공 더해진 다음에 삼칠칠육이 더해지는 게 아니라 삼칠칠육공이 더해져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럼 여기다가 뭘 해줘야 돼요? 그러면 한 번 지날 때마다 자릿수를 올려줘야겠죠. 아이고, 뿔뿔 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정답이 나올 것 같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코드가 그렇게 깔끔하진 않은데 그래도 일단 맞는지 보고 정리를 좀 할게요.
이렇게 하면 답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네요. 네, 제가 너무 바보같이 했네요. 여기가 영까지, 영 번째 인덱스까지 가야 되는 거고, 마지막에 우리는 sum을 출력을 해줬는데 출력을 안 해줘 놓고 제가 답을 원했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돌리면 어, 또 제가 이렇게 너무 계속 실수를 하죠. 이게 그런 거죠, 여러분. 여기가 보면은 자릿수가 일 다음에 이의 자릿수로 가는 게 아니라 십의 자릿수로 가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가 수가 곱하기 십이 돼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쵸, 여러분? 일의 자릿수, 십의 자리, 백의 자릿수니까. 그렇죠? 그래서 다시 돌려보면 이렇게 정답이 잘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곱셈을 코딩으로 어떻게 구현하는지 이런 걸 한번 해본 거였어요. 근데 제가 하다 보니까 좀 자잘한 실수를 많이 하긴 했네요. 그래서 여기 for문 돌릴 때 거꾸로 돌려준다. 왜냐면 일의 자릿수부터 곱해줘야 되니까. 요 근데 한번 간단하지만 한번 여러분들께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버깅을 했을 때 어떻게 얘가 돌아가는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예제를 해보면 여러분, 처음에 첫 번째 수에는 첫 번째 값에는 사칠이라는 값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삼팔오를 요렇게 삼팔오 이렇게 캐릭터 배열로 받았죠. 요 for문에서 여러분 첫 번째 temp에 오가 먼저 들어오는 거예요. temp 값이 현재 오로 들어오죠. 뒤에서부터 우리가 탐색을 하니까. 그래서 요 오를 가지고 사칠이랑 여기가 곱해주는 거죠. 곱해준 거 사칠이 곱하기 오를 해서 출력을 한번 해줘요. 그럼 첫 번째 값인 이삼육공이 콘솔에 출력이 됩니다. 이삼육공이 콘솔에 출력이 되죠. 출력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요 sum 값에다가 현재 계산한 값을 더해줘요. 그럼 sum 값에 이삼육공이 일단 들어가죠. 그 다음에 자릿수를 일의 자리에서 십의 자리로 바꿔주는 거죠. 그럼 이때 수가 십의 자리 십으로 바뀌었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temp가 팔이 오겠죠. 여기 팔. 여기 temp 값이 팔로 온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또 사칠이 곱하기 팔. 여기 보면은 사칠이 곱하기 요 팔을 하는 거예요. 그럼 삼칠칠육이 나와요. 그래서 삼칠칠육을 여기 콘솔에서 찍어주는 거죠. 삼칠칠육 여기 콘솔에서 찍어주는 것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더해줄 때 십의 자리를 쓰니까 여기 수가 십이, 십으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곱하기 십을 해서 sum에다가 더해주는 거예요. 그 현재 sum의 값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 사만 백이십이 되죠. 그 다음에 자릿수를 또 이번엔 백의 자리로 바꿔주고 다시 for문을 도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은 삼 곱하기 사칠이가 되겠죠. 그럼 temp가 삼이 나오고 삼 곱하기 사칠이가 되니까 일사일육, 삼 곱하기 사백칠십이 한 일사일육을 출력을 해주고, 이번엔 자릿수가 백이잖아요. 그래서 일사일육 곱하기 백 한 것을 또 sum에다가 더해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sum의 값이 십팔만 천칠백이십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마지막으로 for문을 나가면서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여러분? 그래서 요 문제 한번 여러분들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 잘 되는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제출도 한번 해볼게요. 반례가 있는지도 봐야 되는 거니까 제출을 Java 언어로 바꾼 후에 이거를 메인으로 클래스명을 바꾸고 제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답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Bronze 삼 첫 번째 문제 풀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그래서 이번 Bronze 삼부터는 그래도 약간 그래도 조금은 코딩이 들어가는 문제들이 있어서 여러분들 공부하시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더 좋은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